안녕하세요. 1분 사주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복귀했습니다. 늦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그동안에 다양한 개인적인 사정이 있었고 무엇보다 시청자들에게 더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사주 공부를 좀 체계적으로 하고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정치인 조국의 딸이죠. 조민의 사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조민은 91년 9월 24일생으로 만 31세에 해당하는데요. 정유일주에 해당합니다. 평생에 걸쳐 재물운이 따라다니는 사주인데요. 타고난 이미지는 순수하고 맑은데 이게 그럼 마냥 천진난만한 성격인 거냐 하면 그것은 절대 아닙니다. 재밌게도 타고난 이미지를 이용해서 사람들을 속이고 조종하는 사람 또한 많은 게 정유일주입니다. 그래서 본인의 이미지를 어떤 식으로 활용해야 할지 도덕적 관점에서 고민을 많이 해야 하는데, 앞서 말했듯이 든든한 재물이 받쳐주는 데다가 이 일주를 가진 남녀는 외모까지도 수려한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다면 뭐 굳이 윤리적인 관점에서 자기를 맞춰서 살 필요성을 못 느낄 수도 있겠네요. 또한 일지 편재의 영향으로 사업 수완이 있고 현실적인 계산에 매우 능한데요. 조민님의 경우에는 이 경우에 뭐 부모 뜻에 따라서 수동적으로 사는 사람이라기보다는 부모를 활용해서 본인에게 가장 최적의 성과를 내게끔 부모를 이용하는 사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성격적으로는 고집이 매우 세고 뭐 한 번 화나면 다 막 뒤집어 엎을 정도로 불같이 화를 내는 화의 성격인데요. 이게 인터넷과 SNS와 접목하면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굳이 안 해도 될 인터뷰 발언이나 인스타 스토리 같은 거를 막 홧김에 올려놓고 나중 가서 후회할 일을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갑자기 급발진해서 화가 나더라도 좀 캄 다운하고 의사결정을 좀 차분하게 해야 합니다. 의사의 결정이라서 의사결정. 전체적인 사주 구성을 보면 불로 달군 쇠꼬챙이를 막 사람들에게 꽂는 격이니 이 화를 본인 성격대로 쓰면 앞으로 계속해서 구설수에 오를 거고 인생이 좀 많이 외로워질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조민님이 유튜브를 시작하셨던데 그냥 뭐 인사만 해도 갑자기 실버 버튼이 나와요. 그러니까 나는 막 신나가지고 이제 더 SNS도 하고 유튜브도 하고 확장을 할 겁니다. 근데 이럴 때일수록 조심해야지, 안 그러면 정말 말실수 하나로 나락 인생을 걸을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반대로 자아를 좀 내려놓고 내 주변 사람에게 앞길을 비춰주는 방향으로 불을 쓴다면 뭐 나중 가서 부부간에도 금슬이 좋고 인간관계로서도 화목한 미래를 맞이할 수 있겠는데요. 결국 본인이 어떤 길을 걸을지는 본인이 선택해야겠네요. 내가 주체가 되어 구설수에 오를지 그냥 다같이 화목한 미래를 맞이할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사주풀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사주풀이가 궁금한 유명인, 연예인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이상 1분 사주였습니다.